자, 오늘 문제가 지금 몇 회차죠, 지금? 1회차 맞죠? 시나공 1회차 기출문제 계산 작업이죠? 자, 1번 문제부터 내가 5번까지 가이드를 먼저 해줬어요. 그죠? 설명은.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못 따라할까봐 이거 준비해놨죠? 자, 는 if 만약에. 자, 만약에, 어떤 거를, 몸무게를, 승을 함수로 보면 파워로 한다고 그랬죠? 자, 얘의 무슨 제곱이라 했어?
0,
거듭 제곱을 해가지고 얼마 미만이면? 20 미만이면 뭐가 된다 했어? 저체중으로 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논리 관계 내가 이하 미만에 대해서 설명했죠? 20 미만인 건 뭐가 됐어?
7,
숫자 생각해봐. 20 미만이면 뭐가 됐어? 저체중이 됐어. 그렇죠? 콤마. 또 if 원래는 복사하면 편한데 그냥 이대로 할게요. D3를 나눠. 뭐로? 파워를 이용해서 뭐를? 키의 무슨 제곱? 거듭 제곱에서 얼마 미만? 아까 설명했죠? 20 미만을 누가 가져갔어? 저체중이 가져갔지? 25 미만이면 20 이상이 되죠? 자동으로? 자, 그러면 얘는 뭐가 된다 했어?
0,
정상이 된다고 그랬고요. 그 나머지는 뭐가 된다고 그랬어?
2만
비만이 된다고 그랬어요. 이런 문제였죠. 이따가 자동 채우지 말고 진도 나갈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 하나하나 일일이 해주세요. 물론 자동 채우면 되지만 지금 외우는 게 더 중요하죠. 두 번째 문제는 내가 대표적인 if 형태의 시험 문제 나오는 거 저번 설명했었죠? 자, if 만약에 자, 전부 만족하는 걸 뭐라고 한다고 그랬어? 조건을 다 만족하는 거 and라고 그랬죠. 자, 이런 거 많이 나오죠. average로 두 개예요. 평균을 구해서 몇 점 이상이라고 그랬어? 80점 이상이고 또 면접 점수가 몇 점 이상? 자, 여기서가 중요한데 면접이 몇 점 이상? 70점인가요? 70점. 여기서 이 가로가 and에 대한 가로라는 거지? 그렇죠? 다음 콤마. 그러니까 조건에 만족하면 이런 얘기죠. 조건에 만족하면 뭐가 됐어? 합격이 되고, 그렇지 않으면 뭐가 돼요? 공란이 되는 문제였어요. 아, 잘못된 거 아닙니다. 이거 끌면 어떻게 돼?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네, 요게 해놨어요. 다음 세 번째 문제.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함수에 조건이 붙으면 조건이 D가 붙는다고 그랬죠? 자, 합계니까 Dsum이 되겠죠. D, 평균인가요? 죄송해요. D average. 따닥. D자 들어가면 무조건 데이터베이스 무슨 범위?
전체
전체 표범위라고 그랬지. 다음 필드명 내가 숫자로 하지 말고 찍으라고 그랬지. 그죠? 콤마. 조건이 뭐였어? 성별이 누구? 여자였죠. 자, 그런데 소수점 몇째짜리까지 하라고 그래서 얘들 지금 너무 길죠? 자, 더블 클릭해서 자, 잘 들어봐봐. 라운드는 반올림, 다운은 내림, up은 뭐야? 올림이 되겠어요. 다운은 뭐고? 내림. 라운드는 반올림이 되겠어요. 지금 내림이죠? 그죠? 따닥. 그리고 제일 뒤로 가서 콤마 소수점 몇째 자리까지?
대체
첫째 자리까지였죠. 다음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인덱스 함수 해보도록 하죠. 어렵지 않아요. 자, 한번 볼게요. 는에서 먼저 I 공식에서 결제 곱하기 할인율이라고 그랬죠? 자, 그런데 이거를 if 함수가 아니라 뭘 이용하라고 했어? 인덱스 함수로 하래요. 자, 범위가 요렇게가 되겠습니다. 할인율이. 표현하면 안 되니까 뭐? F4. 그러니까 이렇게 됐으니까 행번호는 무조건 뭐야? 1이라고 그랬죠? 행번호가 1. 근데 문제는 열번호가 1이냐 2냐 3이냐가 문제죠. 어떤 글씨에 따라서, 이 글씨에 따라서. 그래서 무슨 함수로?
매치
매치 함수로 찾아야 됩니다. 여기 IB라는 글씨를 찾아야 되니까 무슨 함수로? left로 여기에서 두 글자를 취해내죠. 다음 요거를 찾아낼 뭐? 표범위 F4. 아이고, 죄송합니다. F4. 그 다음에 콤마 정확히 일치하는 걸 찾아라. 뭐라고 그랬지? 0. 자, 이렇게 하면 찾아지겠죠. 다음. 자, 이렇게 됐으면 열번호가 1, 얘가 열번호가 2가 된다고 그랬죠. 이런 함수는 무슨 lookup? VLOOKUP으로 한다고 그랬어요. 그죠? 열번호로 찾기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찾을 값으로 여기 그 세 번째 있는 글자를 구해내야 되기 때문에 무슨 함수 써야 돼?
그냥.
여기에서 G자가 세 번째 있는 글자 몇 글자? 한 글자가 되겠죠? 찾을 값. 자, 이렇게 찾을 값 다음에 무슨 범위? 요 표범위. 얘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블록 씌울 필요 없어요. 해도 되지만 F4 변하면 안 되죠. 다음 열번호가 지기가 하나, 몇 번째? 두 번째. 그리고 문자니까 정확히 일치 0이겠죠. 자, 이렇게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요. 안 되는 거 질문하세요.